자, 이번 토픽은 우리가 trigonometry에서 이제 compound angle formula를 해볼 건데요. 컴파운드 앵글 formula는 너무너무나 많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 trigonometry라는 토픽 말고도 complex number를 할 때도 다 나오게 되고, 인덕션 문제에서도 compound angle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오고, 뭐 differentiation, integration 다 나와요. 그래서 쌤이 항상 이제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 아이비에서 trigonometry 같은 경우는 조미료 같은 존재다. 이 trig가 다른 토픽에 섞여서 나오면 보통 심한 문제 또는 어려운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굉장히 trigonometry의 기초부터 해가지고 이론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런 심한 문제들도 풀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물론 우리가 compound angle formula가 어떻게 derive가 돼 있는지를 꼭 알 필요는 없어요. 외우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왜 나오는지를 알게 되면, 원리를 이해하면은 머릿속에 저장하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compound angle formula에 대해서 쌤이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ound angles. 먼저 우리 이 unit circle을 여기다 띄워놨어요. 그럼 여기 unit circle에서 radius는 항상 일이니까 왼쪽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이 되겠고 여기다 radius를 하나 이렇게 그을게요. 조금만 낮게 우리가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여기를 포인트 우리가 B라고 합시다. 포인트 B라고 하고 포인트 B에 나오는 앵글을 B라고 할게요. 자, 그럼 얘는 cosine angle B, sin angle B가 되겠죠? 자, 이거 MYP 아니면은 공육공육을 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unit circle을 활용하는 방법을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바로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포인트 A를 이렇게 만들고 이 포인트 A의 좌표를 cosine angle A, 그 다음에 얘를 sin angle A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앵글은 angle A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포인트 A랑 B를 이렇게 이어줄게요. 그럼 나 이제 뭐를 할 거냐? 이렇게 에이오비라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그럼 여기에서 에이비의 length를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우리가. 자, 에이비의 length를 AB length의 제곱을 우리가 한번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사이에 있는 앵글은 A 마이너스 B라는 앵글이 되겠고, 포인트 A랑 B가 나왔으니까 우리 코사인 rule을 사용을 하면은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코사인 rule은 뭐냐? A, B의 length의 제곱은, 자, 코사인 rule은 뭐예요? 여기 radius 일, 일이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그 다음 빼기 이. 어차피 일은 우리가 굳이 쓸 필요 없으니까 코사인 angle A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코사인 rule 사용해가지고 A, B를 구할 수도 있지만 distance between two points를 사용해가지고 A, B의 거리를 찾을 수 있죠? 자, 이것도 공식 알고 있을 테니까 생략을 하면은 A, B의 제곱은, 자, 우리가 루트를 그러면 생략해도 되니까 어떻게 되죠? 코사인 A, 그 다음에 빼기 코사인 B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sin A 빼기 sin B의 제곱이 나오죠. 여기에서 expand를 하기 전에 일단 코사인 rule을 사용을 해서 이게 나왔고 그 다음에 우리가 distance between two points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게 나왔으니까 두 개가 같다라는 거겠네요. 그죠? 자, 두 개가 같으니까 우리 equate를 한번 해볼게요. E 빼기 E cosine angle A minus B는 자, 이거 우리가 expand를 하면은 코사인 제곱 A 빼기 E 코사인 A 그 다음에 코사인 B 플러스 코사인 제곱의 B 더하기 사인 제곱 A 빼기 E 사인 A 사인 B 그 다음 더하기 사인 제곱의 B가 나오죠. 우리가 바로바로 정리할 수 있는 게 바로 나오네요. 코사인 A 그 다음에 사인 A 제곱한 거는 일이 나오죠. 자, 그러니까 얘네 둘은 지워지고 일로 바뀌고 얘도 마찬가지죠. 코사인 제곱 B 더하기 사인 제곱 B는 일이 나오니까 일 더하기 일. 그 다음 얘네 둘은 일단 뭐 더 이상 해줄 수가 없으니 일단 이렇게 우리가 써 놓을게요. 자, 그럼 왼쪽은 E 빼기 E 코사인 angle A 마이너스 B가 이렇게 나오니까 서로 지우고 나눠줄 것들을 보면은 얘네들이 싹 사라지죠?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뀌게 되겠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예쁘게 마무리를 해주면 코사인 A 마이너스 B는 코사인 A, 그 다음에 코사인 angle B 플러스 사인 A 사인 B라는 공식이 나온다. 그러니까 A랑 B는 앵글인데 이 두 개의 앵글을 우리가 뺀다. 아니면 두 개 모르는 이렇게 A 또는 B라고 나와 있는 뭐 X 또는 Y 뭐 어떤 미지수에 대해서 두 개가 빼질 땐 이런 공식으로 우리가 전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코사인 A 빼기 B가 있으면 코사인 A 더하기 B는 어떻게 되나라고 우리가 물어볼 수 있겠죠, 당연히. 그렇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코사인 A 빼기 마이너스 B로 우리가 만들 수 있죠. 얘는 우리가 정확하게 여기에 있는 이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우리가 넣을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이건 unit circle을 했다면 아마 알고 있을 텐데 우리 코사인 θ와 코사인 마이너스 θ는 같다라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여기 unit circle에서 우리가 잠깐 보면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죠. 만약에 이렇게 radius가 뻗어 있고 요거를 우리가 θ라고 한다면 앵글이 똑같은 만큼 밑으로 내려갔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코사인의 value는 x축에서 나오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θ고 얘가 positive θ일 땐 같은 x축의 value를 가지니까 이게 같다라고 우리가 둘 수 있다라는 거 아마 recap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sin theta 같은 경우는 자, sin과 sin minus theta의 관계를 한번 볼게요. sin은 y축의 value니까 아까처럼 이게 theta라고 생각을 하면 반대로 내려갔을 때 이게 마이너스 theta가 되죠. 그럼 y는 여기에 있는 value. 그러니까 요거와 얘네 둘의 거리는 같겠지만 부호가 다르니까 얘네들의 관계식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서로 같아진다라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럼 이거를 생각을 하고 한번 여기다 적용을 해볼게요. 코사인 A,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B가 들어갈 텐데 마이너스 B는 그냥 코사인 B랑 같죠? 여기 왼쪽에 보면 쌤 써놨죠? 자, 그 다음에 sin B 대신에 우리가 여기에 sin 마이너스 B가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θ는 마이너스 sin θ랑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가 빠져나와서 코사인 A, 코사인 B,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돼서 sin A, sin B가 된다. 그럼 이제 우리 코사인 컴파운드 앵글 formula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방금 우리가 코사인 A 빼기 B 같은 경우는 A 빼기 B는 코사인 A, 코사인 B, 그 다음에 플러스였었죠? sin A, sin B가 됐었다. 근데 플러스일 경우에 코사인 A 더하기 B 같은 경우는 코사인 A, 코사인 B, 마이너스가 아까 나왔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플러스일 땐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우리가 한 번에 같이 써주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 여기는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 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우리가 써주면은 외우기가 편하겠죠. 이거는 물론 formula booklet에 있지만 내가 시험을 보고 있는데 formula booklet을 이런 걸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절대 칠 점 내가 못 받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는 무조건 너무 많이 풀, 연습이 되고 풀어져 있어서 머릿속에서 이거는 거의 자동으로 자다가도 달달달달 외워질 정도로 여러분들이 어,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꼭 머릿속에 어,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마 문제들 연습들을 많이 하면 이 정도는 자동으로 머릿속에 외워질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코사인 했으니까 사인도 해줘야 되겠죠. 사인 같은 경우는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관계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다 우리가 어디서 derive를 할 수 있었었죠? Right angle triangle에서 보통 derive를 하죠. 그러면 이것도 아마도 어렸을 때 엠와이피를 할 때 여러분들이 배웠겠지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한번 recap을 해볼게요. 자, 여기를 우리가 theta라고 하면 구십 도니까 얘는 pi over two minus theta라고 우리가 나오겠죠. 여기를 우리 A, B, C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코사인 theta는 뭐 나누기 뭐가 돼요? Adjacent over hypotenuse가 되니까 C over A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얘를 얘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일단 sin, 그 다음에 pi over two 빼기 theta는 자, 여기서 뭐가 되죠? sin 같은 경우는 opposite 나누기 hypotenuse가 되니까 얘는 C over A. 자, 그러니까 얘랑 똑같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냐면 cosine theta는 sin pi over two minus theta라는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죠. 방금 쌤 아까 뭐 알려줬었죠? sin theta에 마이너스를 한 거는 sin 마이너스 theta랑 같다라 그랬죠. 그쵸? 그러면 얘를 우리가 조금 다르게 써보면 sin 안에다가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theta 빼기 pi over 투라고 쓸 수가 있겠고 얘가 바깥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sin theta 빼기 pi over 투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sin과 코사인의 관계식 중에 하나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cosine theta는 마이너스 sin theta 빼기 pi over 투라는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반대로 하면은 sin theta가 뭔지 한번 봅시다. 자, sin theta는 opposite 나누기 hypotenuse가 되니까 b over a가 되겠죠. 그럼 코사인은 뭐예요? 얘를 기준으로 우리가 코사인을 해주면은 cosine pi over two minus theta equals 얘 같은 경우는 여기가 adjacent가 되는 거니까 얘는 b over a가 되겠죠? 자, 이렇게 그래프 쓰지 않고도 unit circle이랑 triangle만 가지고도 이렇게 우리가 관계식들을 다 찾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그럼 얘네들이 같아야 되니까 우리는 어떤 관계식을 또 만들 수가 있냐 하면은 sin theta는 cosine pi over two 빼기 theta인데 얘도 우리가 theta를 먼저 앞으로 두고 싶으면 코사인을 우리가 묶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근데 아까 우리가 코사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theta가 이 마이너스가 안에 있을 때 얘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사라진다 라고 우리가 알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얘는 우리가 정리를 하나 해볼게요. sin theta는 cosine theta 빼기 pi over 투다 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놓으면 sin에 대한 compound angle formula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sin에 대한 compound angle formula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위한 준비가 다 끝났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sin A 더하기 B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sin A 더하기 B는 일단 우리가 sin에 대한 compound angle formula를 알고 있질 않잖아요. 우리가 지금 코사인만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를 코사인으로 바꾸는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왼쪽에 쌤이 써놓은 거 요거 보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사인으로 바꿀 수가 있죠. A 더하기 B를 우리 그냥 theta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sin theta, 여기서 sin theta 찾아볼게요. 이거는 뭐랑 같아? 이거랑 같죠? 그러니까 요거를 theta라고 생각을 하면은 얘는 뭐랑 같아지냐면 cosine A 더하기 B 빼기 pi over 투만 해주면 끝나네. 자, 근데 여기에 세 개의 term이 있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compound를 쓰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요거를 하나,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 해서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네요. 세 개를 당연히. 그지?
자, 그러면 얘 compound angle formula를 위에 있는 걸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은 플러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코사인 A, 그 다음 코사인 괄호 열고 B 빼기 pi over two, 그 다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돼서 sin A, 그 다음에 sin B 빼기 pi over two가 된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왼쪽을 보면서 어떤 게 사인이 되고 어떤 게 코사인으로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코사인 B 빼기 pi over two. 자, 봅시다. 여기에서 코사인 theta 빼기 pi over two 요거 정확하게 뭐로 바뀌어요? 얘는 sin B로 바뀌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럼 얘는 그대로 내려오면 코사인 A가 나오네. 자, 그럼 얘 볼게. 얘는 지금 sin B 빼기 pi over two니까 여기 위에 있는 요거를 활용해 볼게요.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 여러분들 알죠? 그럼 얘 일로 넘어가면은 얘는 뭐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코사인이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B로 바뀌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 sin A 코사인 B가 돼야 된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 sin compound angle formula도 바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러면은 비슷하게 아까도 코사인이 플러스일 땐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땐 플러스가 나오는 거 봤으니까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굳이 또 길게 쓸 필요 없이 얘가 마이너스일 땐 얘도 마이너스다. 그러니까 사인 같은 경우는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똑같이 가죠. 근데 코사인은 이렇게 반대로 된다는 것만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compound angle formula를 우리가 했으면 이제 double angle formula라는 거를 배워야 돼요. Double angle formula는 이거를 그냥 활용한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쉬워요. 자, 봅시다. 우리 코사인이 있는데 이번엔 투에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똑같은 게 두 개. 그래서 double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자, 얘는 double angle formula라고 일단 써놓읍시다. 자, 코사인 투에이는 이렇게 우리가 분리시킬 수 있죠? 자, 코사인 A 더하기 A. 그러면 위에 있는 얘랑 이 B가 A로 바뀐 거일 뿐이죠? 그럼 위에 있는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적용시킬 수가 있겠지. 자, 봅시다. 얘는 그러면은 안에 있는 게 플러스니까 여기 나오는 거 뭐야? 마이너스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A, 그 다음에 코사인 A 마이너스, 얘는 sin A, sin A가 나오네요. 코사인 A, 코사인 A니까 뭐가 돼야 돼요? 코사인 squared A 마이너스 sin squared A가 나와야 된다. 자, 근데 코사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꿀 수 있고 사인 제곱도 코사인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몇 가지 유형이 더 나오겠다. 자, 코사인 제곱은 뭐랑 같아? 이거 unit circle 하면서 아마 다 배웠을 거예요. 이거는 일 빼기 sin squared A 빼기 sin squared A가 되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이 sin squared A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sin 제곱을 코사인으로 바꾸면 sin 제곱은 일 마이너스 cosine squared A가 되니까 얘를 정리를 하면은 이 cosine squared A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그러니까 코사인의 double angle formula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거. 자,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trigonometry에서도 당연히 이런 걸 활용하는 문제가 나오겠지만 우리가 integration을 할 때, 우리 integration 적분을 할 때 요 double angle formula, 특히 코사인 같은 경우를 많이 활용을 해가지고 푸는 문제들이 나와요. 특히 이제 integration by substitution 같은 토픽 같은 경우는 이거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봤을 때 익숙하게 튀어나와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쌤이 좀 강조를 할게요. 자, 그럼 코사인의 double angle formula 됐으면 우리 사인에 대한 double angle formula도 이제 배워보도록 해야 되겠죠? 사인 같은 경우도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 그대로 활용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인 double angle도 우리 sin 투에이라고 씁시다. 자, sin 투에이는 똑같이 우리 sin A 더하기 A가 되는 거니까 이거 compound angle formula 적용시키면 되겠죠? 자, sin 투에이는 A 더하기 A. 그럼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적용을 시켜주면 쌤은 sin이니까 요거부터 앞에 쓸게요. 얘는 sin A, cosine A 더하기 cosine A, sin A. 자, 똑같죠? 그냥 요거 순서만 위치만 바뀐 것일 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 이 sin A, 그 다음에 cosine A가 나온다. 쉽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compound angle도 배웠고, 그 다음 double angle도 배웠어요. 탄젠트는 쌤이 다른 비디오에 이제 같이 올려줄 건데, 이 두 개를 가지고 또 재미난 identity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우리 요거까지 하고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sin double angle formula 같은 경우는 우리 이 cosine A, 그 다음에 sin A라고 쓸 수 있었고 cosine 투에이라는 거는 세 가지 유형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cosine squared A minus sin squared A가 나오거나 코사인을 sin으로 바꿔주면 얘는 일 빼기 이 sin squared A가 나오거나 아니면 마지막으로 코사인으로 바꿔주면 이 cosine squared A minus 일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 알고 있었죠? 자, 그럼 우리 요거 한번 봐봅시다. 이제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만약에 어떤 문제를 풀다가 여러분들이 이런 식을 봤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봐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얘랑 얘를 보는 순간 뭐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일 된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지. 일 더하기 요거 뭐예요? Double angle formula죠? Double angle formula니까 얘는 일 더하기 sin 투에이로 우리가 쓸 수 있다. 자, 근데 이거 잘 봐요. 얘는 뭐야? Perfect square 아니야? 그죠? 그죠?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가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cosine A 더하기 sin A의 제곱으로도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거 말고도 우리가 변형시킬 수 있는 identity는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trig를 풀 땐 일이 나왔다 그러면 어, 내가 문제가 안 풀려. 그러면 일을 한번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으로 바꿔볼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풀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 정리들을 여러분들이 하는 것들을 좀 연습을 해두면은 뭐 complex number를 우리가 풀다가도 어, 굉장히 쉽게 어려운 문제들은 좀.